반갑습니다. 주식라이트입니다. 우리 약 한 달 만이죠. 그쵸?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제가 한 달 정도 영상을 올리지를 못했어요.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구독자 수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려요. 아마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또 예전에 분석했던 걸 보고 와, 이 사람 괜찮네 라고 하면서 가입을 진행해주신 분들도 있었어요. 우리 구독해주신 분들 중에서 이제 댓글도 많이 남겨주셨는데 종목 차트분석 굉장히 잘하시네요 라는 얘기도 많이 있었고요. 또 이렇게 차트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하는 분들도 많았고요. 또 언제쯤 오세요 라고 연락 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 분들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부터는요 조금 바뀌었어요. 개편됐다고 봐야죠. 여러분들 일단은 유튜브 목소리 얘기 많이 나왔어요. 저도 이것 때문에 고민이 좀 많았었는데 결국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목소리를 좀 더 크게 할 수 있게 되었죠. 또한 차트, 예전보다는 차트가 조금 더 바뀌었죠. 그죠? 검색기라든가 이제 차트를 모양을 좀 바꿔서 개편을 좀 줘봤고요. 또 이게 아프리카 TV를 통해서 녹화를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이제 옆에 채팅창이 또 달려요. 왜냐면 이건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마 제 방송 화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여러분들 댓글 또 구독하신 분들은 저 구독했어요 라고 하시고 댓글로 필요하신 것들을 적어주세요. 뭐 종목에 대한 것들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좋아요. 주식에 대한 그 어떤 것도 괜찮습니다. 그 어떤 것들도 구독을 했다 하면 구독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예요. 하신 분들은 구독을 해주시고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저보다 많이 저보다 많이 구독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고요. 또 저보다 뭐 실력이 더 뛰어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 채널의 장점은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직 인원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가까이서 또 그 말들을 하나하나 제가 들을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럼 그 뭐 유튜브에 구독이 많고 막 이러신 분들에 비해서 제 실력이 떨어지냐 라고 했을 때 저는요, 단언컨대, 정말 단언컨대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절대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날에 했었던 것들을 한번 보시면 돼요. 제가 차트 분석을 지난번에, 그러니까 예전에 올려드렸던 거, 예를 들어서 구형테크도 있죠. 이거 제가 언제 올렸던 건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요쯤에서 올렸던 것 같아. 그죠? 아닌가? 먼저 올렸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어쨌든 영상 한번 보시면요. 여기서 반등 나온다고 박스 친다고 그려놨어요. 그죠? 이미 옛날에 그려놓은 거예요. 옛날에. 근데 어때요? 이게 다릅니까? 다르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이제 뭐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는데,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제가 다시 영상을 시작하니까요. 여러분들이 필요하셨던 그동안에 많은 일이 있었죠. 뭐 일본, 또 미국과 중국, 또 홍콩, 정말 뭐 많은 일이 있었어요. 뭐 조국 청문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 뭐 다 좋습니다. 주식 관련된 거는 어떤 것들 물어보셔도 제가 조금 더 도움이, 제가 안다면요. 뭐 거의 다 대부분 알긴 하겠지만, 그래서 많이 좀 도와드리려고 할게요. 또한 이제 교육 자료들을 많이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볼린저가 뭐예요? envelope가 뭐죠? 이건 어떻게 사용해요? 이평선은 어떻게 되나요? 지금 제가 이제 영상들 보면은 여기 red line, blue line, white line, 뭐 블랙 라인 있는데 이런 것들은 도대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꽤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주식 공부할 수 있는 영상을 좀 올려드릴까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제 앞으로는 소통을 좀 많이 하면서 할 예정이니까 많이 지켜봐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는요, 그동안에 종목을 좀 봐야겠죠. 밀렸던 종목들 한번 체크해보는 시간, 또 예전에 제가 했던 것들 어떻게 갔는지 그런 거 체크 한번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주식 여행으로 떠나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식라이트였습니다.